오늘은 예수님이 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생이란 뭘까요? 또 인생이란 무엇이며 또 답이 있을까요? 지난 시월 한 달간 저 개인적으로 또 묵상하고 기도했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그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번 달엔 특히 연이어서 장례를 치르면서 장례식 가운데 또 고민하고 또 생각해보고 기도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생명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많은 가정에서 아이를 달라고, 새, 새 생명을 달라고 기도를 많이 합니다. 얼마 전 지하철에서 어느 성도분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대화 도중에 얼마 전 유산의 아픔을 겪었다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를, 저희 부부 이야기도 제가 해주었죠. 이천팔 년도에 제가 결혼해서 두 번의 유산이 있었고, 그리고 아픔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공감을, 공감을 해주었습니다. 두 번 유산하고 또 세 번째 아기가 딱 들어섰을 때 이번에도 혹시나 잘못될까 봐 정말 출산할 때까지 라면 한 번, 커피 한 잔, 또 인스턴트 식품 그런 것들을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콜라 한 잔을 먹지 않았습니다. 제가 안 먹었다는 게 아니라 제 아내가 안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열 달을 그렇게 노심초사해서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먹고 싶은 것 안 먹고 태어난 것이 지금의 첫째 아들, 지금 오 학년입니다. 게임 때문에 전쟁이죠. 배틀그라운드라고 하는 게임 때문에 날마다 전쟁이고 또 티격태격 하다가 문 탁 닫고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럼 또 저한테 혼나기도 하고, 어, 뭐 저도 그랬고 그맘때 저도 그랬었고, 아이가 없는 집은 아이가 없어서 고민이고 도무지 아이가 생기지를 않아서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또 자녀가 있는데 부모와 자녀 사이가 갈라져서 아예 연을 끊어, 끊어버리는 일도 종종 보게 됩니다. 생명의 영역이 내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생명 하나가 내 집에 찾아오는 것조차 내 맘대로 되지 않고, 사람이 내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식이 내 맘대로 되지 않고, 생명을 주관한다는 것은 그래서 어찌 보면 헛된 욕망일지도 모릅니다. 생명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생명을 내가 원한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죽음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의 마지막 죽음은 어떻게 될 것 같으십니까? 나의 마지막 순간. 보통 나의 마지막 순간이라고 하면 이런 장면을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자손들이 둥글게 모여있는 자리에서 마지막 숨을 헐떡거리면서 유언하시면서 자, 이제 잘 있어라. 나는 주님 품으로 간다. 그렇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면서 눈을 감는 걸 떠올리죠.
그러나 지금껏 제가 저희 교구 사역을 하면서 또 제, 제가 여러 장례를 집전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성도들의 소천은 정말 그런 경우는 정말로 정말로 드뭅니다. 성도들, 어, 자녀들이 다 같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마지막 숨을 거둔다는 것은 정말로 드문 케이스입니다. 대개는 다 갑자기 죽는 것입니다. 갑자기 주무시다 가시고, 화장실에서 넘어지, 넘어지셔서 가시고, 식사하다가 음식이 목에 걸려 가시기도 하고, 길을 가다가 차에 치여서 돌아가시기도 하고, 병에 걸려서 중환자실에 며칠 누워 계시다가 또 그렇게 소천하시고, 그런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사실상 이 죽음이라는 것도 예측 불가의 영역입니다. 나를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불러가실지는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내가 죽으면 뭐 세상이 어떻게 될 것 같지만, 내가 죽으면 이 세상에 뭔가 큰 피해를 입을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 온전히 나의 착각입니다. 내가 죽더라도 세상은 여전히 잘 돌아갈 거고, 아이폰 십육, 십칠 시리즈 계속 나오고 있을 거고, 한 사흘 동안 나의 죽음을 좀 애도하고 슬퍼하다가 마지막 하관 예배까지 다 마치고 나면 다들 갈비탕 먹으러 가는 것, 그것이 나의 죽음의 실체입니다. 한 몇 날 며칠 조금 슬퍼해 주다가 슬퍼하다가 마지막 날 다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게 나의 죽음이에요. 원래 제가 굉장히 건강했습니다. 정확히 제가 생각, 어, 기억나는 것이 이천십 년도에 어, 종합검진을 받았는데, 그 당시 의사 선생님 말씀을 그대로 옮기면 그 당시 저의 몸과 건강 상태에 대해서 퍼펙트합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정말 완벽합니다. 퍼펙트합니다. 미네랄이 좀 부족한 것 같으니 생수만 좀 자주 마셔주면 되겠습니다. 그게 평, 어, 저의 건강에 대한 평가였고, 저는 건강을 정말로 자신했고 저는 정말 안 아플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한 이 년 전부터 갑자기 한 이 층, 삼 층 계단만 올라가도 너무 숨쉬기가 힘들고 헐떡, 헐떡거리면서 쓰러질 것 같아서 병원에 찾아갔더니 부정맥 판정을 받았고, 여기서 조금만 더 늦게 찾아왔으면 사십 대 남성 돌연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그래서 심장에 전기 충격을 주는 그런 원인자를 지져 없애는 심장 시술을 두 번 받으면서 어, 그래도 감사하게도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이제 정기 검진만 받고 있는데, 근데 올해 중순에 갑자기 어깨를 조금만 위아래로 어, 움직이기만 해도 끊어질 것 같은 통증이 와서 어, 최원호 병원에 가보니까 어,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해서 마치 이 어깨뼈가, 어깨뼈 일부가 빙산 아래, 그 수면 아래로 길게 자라는 것처럼 어, 그렇게 어깨뼈 일부가 밑으로 자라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뼈를 깎는 고통이 있었어요. 뼈를 깎아냈어요.
참 이 년 동안 참 가지가지 했죠. 그래서 이 년 사이에 병원에 입원도 해보고 수술도 해보고 그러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사는 것에 대하여, 생명에 대하여, 오늘 하루를 사는 것에 대하여 그렇게 생각을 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 두 달, 세 달간을 아무것도 안 하고 방 안에 틀어박혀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외출도 하지 못하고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아, 사역하고 싶다, 아, 설교하고 싶다, 심방 나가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어, 들었던 그런 묵상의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그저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가족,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탁이 있었고 웃을 수 있었다면, 내가 말씀을 듣는 이 예배의 자리에 올 수만 있다면 사실 나는 오늘 하루 최고의 선물을 이미 다 받은 겁니다. 더 이상 뭘 바랄 게 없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점심 식사를 한 다음에 햇빛을 맞으며 아메리카노 한 잔을 할 수 있었던 여유가 있었다면, 내 팔다리가 정상적으로 기능했고 그래서 오늘 이 예배 자리까지 무난하게 올 수가 있었다면 이것이야말로 은혜이고 더할 나위 없는 축복입니다. 더 이상 내가 뭘 원할 게 없습니다. 바랄 게 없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과하면서 감사함과 자족을 배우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뭐든지 다 급합니다. 아, 어제 새벽에 기도한 중보 기도 제목은 아, 그래도 이번 주 내로는 다 응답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게 내 심정입니다. 빨리 달라고 하고 빨리 깨닫게 달라고 요구합니다. 기도를 드리면서 빨리 인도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 제 미천한 경험상 어, 많은 경우에 예수님께 그렇게 빨리 보여달라고 빨리 인도해달라고 기도할 때마다 그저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보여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보여달라고, 길을 내어달라고, 응답달라고, 들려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도 그저 그냥 예수님 자신을 보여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분은 하나도 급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을 그분은 살고 계십니다. 그분만의 시간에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나는 너무나 지금 급한데 그분은 하나도 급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를 따라와라. 오늘도 나를 따라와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우리는 인생이란 무엇 무엇이다 라고 정의 내리기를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만약 이 질문을 예수님께 던진다면, 주님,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그렇게 질문을 던진다면 예수님은 절대로 인생은 무엇 무엇이다라고 그렇게 정의하지 않으실 것, 않으실 것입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그대로 인생이란 뭘까요? 라고 묻는다면 너는 나를 믿으라. 너는 나를 신뢰하라. 그리고 나를 따라와라. 그렇게 말씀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동문서답 같습니다. 나는 당장 지금 내 방향이 궁금하고 내 방향성이 궁금하고 그 다음 문이 어떻게 열릴지가 궁금하죠. 당장 나는 서울이냐 부산이냐, 이게 나한테는 정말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여서 당장 갈 길을 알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느긋하십니다. 그러면서 나를 따라와라. 내가 곧 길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알고 보면 아브라함도 항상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항상 나아갔고, 사도 바울도 그 다음 선교지와 사역지가 어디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한 발짝씩 떼었습니다. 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때그때마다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 확실하게 목적지를 알고 나가는 게 아니라 그저 하루를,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성경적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성경을 읽어봐도 오 년짜리, 십 년짜리 계획을 내가 멋지게 세워놓고, 자, 하나님 이제부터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계획을 이제 세워놨으니까 이 계획에 맞추어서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신앙 양심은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사실 엄밀히 말해서 성경적인 기도는 아닙니다. 내가 먼저 계획을 세워놓고 주님 여기에 따라와 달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성경적인 기도의 내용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다간 믿음의 조상들은 없습니다. 당장 내일이 불투명해 보이고 당장 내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태에서 하루하루 발걸음을 떼어야만 하는 것이 사실은 성도의 진짜 정체성입니다. 당장 내일 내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한 믿음이 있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것이 진짜 성도의 귀한 믿음입니다. 다시 한번 한번 서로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여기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인생이란 무엇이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답이 되십니다. 예수님이 답이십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른 채, 아무것도 모르는 채 하루하루 예수님을 따라가고 의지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또 그것이 진짜 복인 줄로 믿습니다. 내일 일을 우리가 모르지만 오늘 하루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었다면 이미 최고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도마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디로 가는지 길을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아, 어디로 갈지 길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도마가 이야기했더니 그런 도마에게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내가 길이다. 너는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그 음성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깁니다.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의 길이 되시고 우리의 진리가 되시고 나의 해답이 되십니다.
오늘 숭실 오비합창단의 순회 연주회가 곧 있습니다. 이 연주회를 통해서 정말로 바라옵기는 온전히 우리의 길 되신 예수님만 드러나는 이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은 성령수행가 있고요. 또 돌아오는 주일에는 행복축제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태신자들을 위해서 또 초대될 영혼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하는 그 영혼도 이번 기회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영혼을 위한 중보기도를 쭉 해주시고 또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시간들이 우리의 해답 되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